무엇보다 카메라가 정말 가볍고 화질이 정말 깨끗하고 선명하게 나와요. 또 특히나 저처럼 여행을 테마로 콘텐츠를 제작하시는 분들은 야외에서 촬영하는 일이 많잖아요. 그때 캐논 엠 오십은 들고 다니기 간편해서 좋은 것 같아요.
카메라가 가벼워서 강아지를 케어하면서 카메라를 들고 촬영하기가 되게 편했어요.
제가 사용을 해본 결과 굉장히 가볍고 활동성도 좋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벼우면서도 좋은 화질, 그리고 선명한 색감까지 브이로그에 최적화된 카메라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가벼운 무게, 빠르고 정확한 초점, 그리고 swivel 액정까지 어, 특히나 브이로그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캐논이요. 캐논 특유의 영상 색감이 좋은 것 같아요.
영상 분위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저로서는 후보정을 따로 하지 않아도 카메라 자체에서 제가 원하는 색감을 딱 잡아주니까 영상을 찍을 때 가장 편리했던 것 같아요.
제가 아마 뷰티 쪽이 주 분야이기 때문에 정확한 색감이랑 질감 표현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데요. 어, 캐논이 정확한 색감과 초점을 잡기 때문에 촬영이 더 편리해졌고, 그래서 구독자분들한테 조금 더 정확한 정보를 전달할 수 있게 되었어요.
색감이 정말 따뜻한 거예요. 그래서 요즘 저희 영상 보시면서 어, 뭐가 많이 바뀌었다, 색감이 너무 따뜻해졌는데 이런 피드백도 많이 받았고요. 또 아이들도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서 정말 마음에 듭니다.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이 회전형 엘시디. 제가 제 모습을 찍으면서 봐야 긴장도 안 되고 불편함도 없는데 그게 가장 뛰어나서 좋고,
제가 스튜디오물을 혼자 촬영하게 되면서 구도 맞추기가 되게 힘들었는데요. swivel 액정 때문에 출연자들 위치에서 구도 맞추기가 쉬워졌습니다.
혼자 요리하고 촬영하는 저에게는 회전형 엘시디가 가장 편리했던 것 같아요.
초점이 정말 정확해요. 뷰티 영상은 화장품 발색이나 메이크업 방법을 정확하게 잡아내는 것이 중요한데 메이크업을 하다 보면 초점에 신경 쓸 틈이 없거든요. 이오에스 엠오십은 자동 초점이 빠르고 정확해서 그런 경우가 없어졌어요.
초점! 열심히 찍었는데 초점을 이상하게 잡아버리면 정말 짜증나는데 이 엠 오십은 정말 그 두 개는 완벽하게 하나의 불편함 없이 실현시켜줬습니다.
엠 오십의 가장 큰 장점이 에이에프가 되게 빠른 것 같아요. 강아지들이 집중력이 삼 초거든요. 그래서 삼 초 단위로 막 움직이는데 그걸 다 따라잡더라고요.
또한 얼굴 인식 에이에프 기능이 좋아서 초반 구도만 잘 맞춰준다면 따로 손갈 일이 없어서 편해졌습니다.
브이로거 입장에서 얼굴 추적도 되는 기능도 너무 좋고 터치로 에이에프 전환이 바로 되거든요. 그게 진짜 편한 것 같아요.